자, 안녕하세요. 예일여고 학생 여러분, 수진쌤입니다. 이번에는 세포분열 연습문제 두 번째입니다. 자, 첫 번째 1번 문제와 같은 양상으로 이 그림, 똑같은 그림이 나왔는데요. 이 그림에서 1번 세포는 G1기 때의 세포, 2번 세포는 복제한 후의 세포, 3번 세포는 세포분열, 감수 1분열을 통해 만들어진 딸세포, 마지막 4번 세포는 감수 2분열을 통해서 만들어진 딸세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2번 문제는 처음부터 유전자형을 알려줬어요. 그래서 이 유전자형 그대로 글자를 써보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 1번 세포는 G1기의 세포이기 때문에 유전자형이 대문자 E 하나, 소문자 E 하나, 대문자 F 2개, 대문자 H 하나, 소문자 H 하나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이 1번 세포가 S기를 거쳐 DNA를 복제하면 모든 글자가 다 두 배로 늘어나게 되겠죠. 그렇다면 소문자 E가 한 글자였던 게 두 글자로, 대문자 F가 두 글자였던 것이 네 글자로, 그 다음에 소문자 H가 한 글자였던 것이 두 글자로 바뀌게 될 겁니다. 그렇다면 이 1번 세포와 2번 세포의 DNA 상대량을 가지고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 중에 어떤 세포가 1, 2번 세포인지를 찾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 세포는 소문자 E 하나, 대문자 F 2개, 소문자 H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. 1, 2, 1, 2라는 숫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것이 가능한 세포는 니은밖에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아, 니은이 1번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니은의 B에 들어가야 될 숫자는 1이 되겠네요. 그리고 2번 세포는 소문자 E 2개, 대문자 F 4개, 소문자 H 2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것이 가능한 세포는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 중에 리을밖에 없죠. 그럼 리을이라는 세포의 D 부분에는 숫자 2가 들어가야 하고 물음표에는 4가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3번과 4번이 기역과 디귿 중에서 어떤 세포인지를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. 기역은 소문자 E가 몇 개인지는 알 수 없지만 F와 하나, H 하나라는 건 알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디귿은 소문자 E가 두 글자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두 글자가 있다는 것은 염색분체가 분리가 안 됐음을 의미를 해요. 마지막 이 감수 2분열까지 모두 다 마무리가 되었다면 이 유전자는 한 개씩밖에 들어있지 않을 겁니다. 그런데 소문자 E가 두 글자 들어있다는 건 아직 염색분체가 분리가 안 됐다는 거거든요. 그렇다면 이 디귿은 절대로 4번 세포가 될 수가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이 디귿은 3번 세포고 마지막으로 남은 기역이 4번 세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기역 보겠습니다. 리을은 3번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리을은 우리 2번 세포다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기역은 틀렸습니다. 그 다음 니은은 A, B, C, D를 모두 더하면 4이다 라고 했는데 기역은 4번 세포이기 때문에 4번 세포인데요. 이때 디귿 쪽에 소문자 E가 다 같다고 했으니까 디귿의 반대편에서 3번의 반대편에서 만들어진 4번은 소문자 E를 하나도 가지지 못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A에는 0이 들어가고요.
B는 우리 아까 1이 들어간다는 걸 확인을 했고, 그 다음에 C는 디귿 쪽의 세포인데 F는 어차피 처음부터 동형접합이었거든요. 그러면 어느 쪽으로 어떻게 갈라지든 상관없이 F는 두 글자 가지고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D는 리을 요 2번 세포에서 소문자 E의 개수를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 D는 2였습니다. 그렇다면 이걸 다 더하면 4가 아니라 5가 되겠죠. 그래서 기역, 니은 모두 틀렸습니다. 마지막 이 4번은 기역세포라고 저희가 찾았습니다. 기역에 들어갈 A는 0이었기 때문에 소문자 E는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렇다면 반대로 대문자 E를 하나 가지고 있겠죠. 그럼 대문자 E의 DNA 상대량은 1이 될 것이고, 소문자 H를 가지고 있는 걸 보면 대문자 H는 안 가지고 있을 겁니다. 그러면 0. 그 다음에 대문자 F를 하나 가지고 있다고 했으니까 DNA 상대량은 1 더하기 0분의 1, 즉 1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마지막 디귿은 맞습니다. 어려운 문제죠. 1번, 2번 같이 연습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우리 이제 3번, 4번 문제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